주님의 평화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 앞 사람, 뒷 사람들과 인사하실 때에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을 보니까 내 마음이 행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들을 보니까 내 마음이 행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 번 더 인사 한번 나누실까요? 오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귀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아침마다 개를 데리고 운동을 갑니다. 날마다 개하고 달렸어요. 개가 빠른지 내가 빠른지 개를 묶어서 가기도 하고 개를 풀어서 가기도 했습니다. 그 사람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저 사람은 개하고 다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열심히 달려도 개한테 지니까 사람들이 뒤에서 수근수근댑니다. 뭐라고 수근댈게요? 개보다도 못한 사람이네, 그렇게 이 얘기를 했답니다. 그 소리를 듣기 싫어서 어떤 때 같으면 개를 데리고 다니면서 운동을 안 했을 텐데 그 개를 데리고 다니면서 개와 열심히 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하고 비슷한 속도로 달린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저 사람은 개만큼은 달리는구나, 개 같구나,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몇 년 후에 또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제는 개를 이기는 그런 달리기를 했어요. 저도 개보다 빨라요. 저희 개를 이렇게 데리고 다니다가 제가 이제 저 벗개째를 올라가면서 풀어줍니다. 풀어주면서 나 따라와 봐라 하면서 막 달리면 오다가 그냥 혓바닥이 이렇게 나와서 헥헥대고 그래요. 제가 그래서 저는 개보다 조금 나은 사람입니다. <laughs> 그 많은 사람들이 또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수근수근 대기를 저 사람은 개보다는 낫네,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여러분들 평생을 노력해서 얻은 것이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개보다 낫다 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가만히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과연 무엇과 누구와 경주하고 있느냐. 여러분들 누구와 경주하고 있는가를 보면 그 사람이 무엇에 가치를 두고 있는가를 살아가는 것을 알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독일의 신학자 고가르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네 개의 전치사에 의해서 삶이 결정된다 이야기를 합니다. 전치사라고 이야기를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전치사 네 가지 중에 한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누구에 의한 삶, 누구에 의해서 살아가는 삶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이것은 우리 삶의 주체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삶은 무슨 목적에 의한 삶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누구와 함께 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함께. 이것은 관계의 문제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무엇에 의해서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삶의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네 개의 전치사를 동반한 질문에 어떻게 응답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이 드러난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이 근본적인 물음에 대한 그 대답은 우리 삶의 방향을 바르게 세워주는 척도가 되기도 합니다. 현상에 매달리다 보면 우리가 길을 잃어버리기가 너무 쉽습니다. 내가 지금 누구와 경주하고 있는지 그 대상을 알지 못한 채 우리가 불안한 마음으로 가지고 그 달리기를 한다. 여러분들, 그런 경우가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냥 맹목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맹목적으로 일합니다. 예배를 드려도 맹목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내가 이 11시 예배에 나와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내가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며 내가 하나님에 의한 삶을 더불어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잠시 가던 길을 우리가 좀 멈춰보고 내가 지금 경주하고 있는 대상이 과연 누구냐는 거예요. 옆집 사람입니까? 앞집 사람입니까? 아니면 저 멀리 있는 사람들이냐? 그 누군지를 우리가 되돌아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본주의 사회라고 하는 사회가 있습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는요, 돈과 경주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과 경주하는 사람을 돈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여러분들 이 돈 사람, 여러분들이 돈과 경주해 가는 사람, 내 삶을 돈에 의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지만 결국은 일을 통해서도 돈을 얻기 때문에 돈 때문에 살아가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권력과 경주합니다. 그러나 힘이 빠진 수탉이 무리에서 쫓겨나는 것처럼 나중에는 그 권력이 없어지게 되면 허상만 남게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하지만 우리 사람은 사람과 경주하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은 경주의 대상이 아니고 협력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서로서로 경쟁하는 경쟁 구도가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과 경주하면요, 어떤 현상이 드러나냐 하면 질투와 시기심의 노예가 됩니다. 저 사람이 이만큼 하네? 나도 이만큼 해야 되겠다. 저 사람보다 뛰어넘어야 되겠다 하다 보면 시기심하고 경주심이 계속 질투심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홀로 살아가는 법을 배워가는 거예요.
정말 참 사람은요, 나눠주고 평화하고 상생 서로 살아가는 그런 생명과 같은 참된 가치와 경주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누구와 경주하고 있는가를 그런 묻는 물음에 여러분들 바르고 정직한 대답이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인간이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갈 때에 필요한 우리 자기 희생에 대한 교훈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해주시면서 재물에 대한 그 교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눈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 앞에 나왔다가 실망하고 돌아간 그 내용과 연결해서 또 본다라고 하면 굉장히 귀한 말씀으로 우리가 또 떠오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난주에 말씀을 잠시 연상해 보면요, 한 율법 청년 율법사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묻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구했다가 예수님이 그에게 물으시기를 네가 율법을 다 지켰느냐 묻습니다. 그때 이 율법사 청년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나요 다 지켰어요. 예배 드렸습니다. 십계명 지켰습니다. 하나님 원하실 때 헌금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얘기예요. 그때 이 청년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들어보세요. 그래? 그러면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이 말씀하실 때에 이 청년은 돈이 많기 때문에 근심하며 돌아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내용을 공관복음, 세 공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공관복음에서 다 다루고 있는데요. 그 내용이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데에는 슬픈 낯으로 돌아갔다 이야기합니다. 어떤 곳에서는 근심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은 영생도 얻어야 되겠고 돈 팔기는 아깝고 남들에게 그냥 주기에는 더 아깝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좋을까? 결국은 슬픈 낯으로 돌아갔다 이야기입니다. 이 청년이 얻으려고 한 그 영생은 얻지 못하고 오로지 고민만 얻고 돌아갔다는 얘기예요. 그저 이 변변치 않은 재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한 젊은 부자가 근심하면서 낙심하고 돌아가는 그 모습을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물끄러미 바라보고 계셨던 거예요. 오늘 말씀이 이 사람을 놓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런 귀한 말씀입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아주 힘들겠다 이 얘기예요. 지난주의 본문과 연결해 보면 더 이상 우리가 더 생각해 볼 가치가 없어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저 사람이 왜 이렇게 영생하기가 어려워졌느냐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으면 우리가 예수를 따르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는 얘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가 정말 힘드냐, 도저히 가능성이 없느냐, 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청년에게는 아주 재물이 많아서 근심해서 돌아갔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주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따를 수 없는 세상의 여러 가지 유혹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 중에는 물질도 들어져 있습니다. 명예도 들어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 자존심이 거기 안에 있습니다. 자존심 때문에 말입니다. 여러분들, 천국 가기 힘들 만큼 부자 되어서는 곤란하다는 거예요. 부자도 적당히 되어야죠. 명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위도 마찬가지예요. 자존심 세우는 것도 적당히 세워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지위 때문에 교만해져서 예수를 영접할 수 없을 만큼 되었다면요, 그 지위는 결단코 그 사람을 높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 젊은 율법사가 재산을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재산을 버릴 수가 없어서 영생은 얻고 싶은데 마음도 있는데 그만 슬픈 낯으로 돌아갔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모습을 예수님 바라보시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까? 내가 진실로 말하는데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 얼마나 어려우냐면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예수님이 쉽게 설명하신 거예요. 정말 어려운 표현입니다. 낙타가 어떻게 바늘귀로 들어가겠습니까? 여러분들 실 끼워보시죠. 바느질할 때 실을 이렇게 끼워보면, 저도 어렸을 때 저희 할머니가 장호야 불러요. 그러면 아, 바늘 끼우라고 말씀하시는 거구나. 할머니 어디 있어요? 그러면 미리 알고선 제가 가서 바늘귀를 이렇게 실을 이렇게 침으로 묻혀서 싹싹 넣어요. 그러면 너는 그렇게 한 번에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몰라. 눈이 어두셔서 그런 걸요. 지금 저도요, 노안이 와서 그런지 멀리 바라보고 이렇게 낍니다. 그 모습이 상상이 이해가 됩니다. 이제는요. 어렸을 때는요, 가까이 두고 한 번에 넣어요. 하지만 이제는 조금씩 흔들흔들거리기도 하고 멀리 해보기도 하고 몇 번을 해보 합니다. 여러분들 이 실에다가 바늘귀에다 실을 넣기도 어려운데 낙타가 그곳을 지나간다. 여러분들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근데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그것보다 더 어렵다, 성경은 이야기했어요. 이 청년의 우선순위에는 재물이 있었던 겁니다. 너무 재산에 몰입했던 나머지 누군가 재물에 대한 이야기만 해도 과민 반응 나타내는 거예요. 물질에 대한 물자만 얘기를 해도요, 미음자만 얘기를 해도요, 이 청년은 과민하게 반응했던 거예요. 물질에 대한 자존심이 그만큼 있었다는 겁니다. 이 재산 때문에 교만이 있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좀 더 참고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려고 인내하려고 그런 마음도 심지어 없었던 거예요. 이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대로라고 했다라면요, 부자도 더 큰 부자가 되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또 하늘나라도요, 들어가고 다 얻을 뻔했는데 쓸데없는 슬픔을 가지고 쓸데없는 자존심 세우다 아주 유감스럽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이 문제에 대해서 두 가지 아주 재밌는 해석하는 해석자들이 있습니다. 옛날에 둥근 성이 있는데 그 성에는 큰 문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나라에도 서울에 가면, 한양에 가면 사대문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대문 큰 문 외에 이제 조그만 문을 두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에도 그렇게 합니다. 큰 문 다음에 조그만 문을 만들어 뒀어요. 근데 이 큰 문은 아침 저녁에만 열리고 닫히는 거예요. 아침에 열어두고 저녁 시간이 되면 닫습니다. 그리고 파수꾼이 거기에 지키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다 우리 이 성 안에 있는 사람이 바깥으로 출타했다가 저녁 늦게 들어오면은 그만 이 바깥에서 거주해야 되거든요. 불편합니다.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작은 쪽문을 하나 만들어 둔 거예요. 일종의 우리들로 말하면 사람 한 사람만 지나갈 수 있는 아주 그런 쪽문을 만들어 둔 거죠. 그 작은 문을 만들어 뒀는데 사람만 간신히 가는 겁니다. 성 밖에서 밤을 새우지 않기 위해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들어놔야 되는데요. 이 문의 별명이 뭔고 하니 바로 바늘구멍이라고 하는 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내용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기보다 어렵다. 뭐냐면 사람도 한 사람씩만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좁은 문. 여러분들 이 좁은 문에 들어가려면 낙타에서 내려야 돼요. 낙타가 지고 있는 그 짐도 모두 내려놔야 됩니다. 사람도요, 이 배낭을 졌다든지 아니면 어떤 가방을 들고 있었다든지 하면요, 이 문을 들어가려면 그 모든 걸 내려놓고 살살 하나씩 들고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모두 내려놔야 이 문을 통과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주 힘들게 들어가야 한다는 의미에서 하신 말씀이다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재산이고 명예고 이런 교만한 마음과 불순한 마음들을 모두 버리고 겸손한 마음이 되어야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해석입니다. 두 번째 해석은 조금 전문적인 해석이 담겨져 있습니다. 헬라어로 낙타를 카멜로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낙타를 카멜이라 그러는 거예요. 카멜로스라고 하는데 이 카멜이라고 하는 애의 단어가 헬라어에선 조금 헷갈리게 쓰여져 있어요. 이 애를 이로 발음할 때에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카멜로스를 카밀로스로 읽게 되면, 그렇게 쓰게 되면 다른 번역이 된다는 겁니다. 낙타가 다른 뜻이 되는 겁니다. 카멜로스는 낙타인데 카밀로스는 그럼 무슨 뜻일까요? 카밀로스는 닷줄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아마 해안가에서 많이 일하시다 보니까 닷줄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닷줄이 얼마나 두꺼워요. 닷줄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 닷줄이라고 하는 뜻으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닷줄을 바늘귀에다가 넣는다. 엄청난 어려움이에요. 낙타 들어가기도 심지어 어려운데 이 닷줄을 끼워 넣는다. 정말 거대한 바늘 아니고서는 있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본질적인 해석의 문제는 뭐냐 하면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그러면 예수님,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도대체 누굽니까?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물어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대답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분명히 알고 있으면서 예수님께 물은 것이죠. 이들은 이미 답을 알고 말했습니다. 누구도 갈 수 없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통쾌한 답을 주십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저와 여러분들 정말 이 바늘귀보다 더 좁은 곳을 우리가 통과할 수 없는 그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면 우리는 천국에 입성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어렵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전혀 못 들어간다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우리 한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렵다는 말하고 불가능하다는 말하고 아주 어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모든 분들이 다 그렇지는 않지만 무슨 말을 할 때에 모두 자기 말이 옳다고 주장을 해요. 아니야, 아니야, 틀려서 내 말이 맞다니까 하면서 물질이 많은 사람들은 자꾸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거짓된 자의 자만에 빠지게 된다는 얘기예요. 또 자부심을 가지고 돈을 가지게 되면 축복도 가진 것처럼 좀 더 생각하고 좀 더 나아가지고 우쭐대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내가 의인이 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는 여기에서 주의해야 됩니다. 여러분, 돈 잘 벌릴 때 회개했습니까? 아니면 잘 안 벌릴 때 회개했습니까? 이 부분에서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사업이 잘 되면 회개할 마음이 없습니다. 회개할 마음뿐입니까? 기도할 마음도 없어요. 예배당에 나오는 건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예요. 아이, 지금 한참 벌어야 되는데. 그것이 축복인 것만 같고요. 세상이 다 그런 거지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내 편한 주의로 물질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사업이 안 될 때 어떻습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게 됩니다. 안 되게 될 때에 무릎을 꿇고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무엇이 잘못됐나 이제서야 회개하는 그런 우리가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부하게 되면 진실하기가 어렵고 또 가난한 사람보다 의인인 체하기가 쉽다는 겁니다. 마음도 부해집니다. 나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져요. 그런 마음이 되는 겁니다. 물질이 많아지다 보니까 부족함이 없어요. 심지어 마음도 부족함 없어 보이는 겁니다. 미국 대학생들에게 설문을 했습니다. 물론 제가 한 거는 아니고요. 이 미국 대학생들에게 어떤 설문을 했냐면 하나님이 계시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에 답을 듣길 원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냐는 질문에 미국 대학생들 80%가 yes 대답을 했대요. 하나님 계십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믿느냐? 그리고 내세가 있느냐는 질문에 이 80%에 대답한 그 미국 대학생 청년들이 약 40%만 예 대답을 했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 대학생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교회만 봐도 그렇습니다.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이 두 가지 질문을 한다면요, 여러분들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아마도 거의 대부분 하나님께서 계시다라고 말씀하시고 내 마음속에 믿음을 고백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천국과 지옥 그리고 내세가 있는 것을 믿습니까? 했을 때 여러분들 절반도 대답 못하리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하나님이 계시고 천국과 지옥, 내세가 존재한다고 믿는다면요, 우리 신앙생활 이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신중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천국에 가려고 노력하시며 살 겁니다. 물질도 포기하고요, 돈도 포기하고 명예도 포기하고 자존심도 포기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상 즐거움과 세상의 풍조들은 뒤로 하고요, 늘 예배당에서 예배하는 즐거움과 늘 찬송과 말씀으로 살아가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우리는 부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못 믿고 천국과 지옥을 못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한 믿음으로 믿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불신으로 굉장히 부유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의 부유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걸 깨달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부라고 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을 세상으로 묶어내는 그런 도구입니다. 세상으로 우리를 자꾸 끌어들이는 것이 물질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돈 벌어야 되니까요. 돈 얻어야 되니까요. 물질 없이는 못 살아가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그렇지만 마태복음 6장 21절 말씀에 뭐라고 예수님 고백합니까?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여러분, 그러니 돈이 많은 곳, 그곳에 마음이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 사람을 아주 이기주의적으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아주 못된 매력이 있는 도구예요. 부한 사람은 더 부해지려고 합니다. 우리말에 무슨 얘기가 있냐면, 가난한 사람의 집에 가야 얻어먹을 수 있지, 부자의 집에 가면 단 한 숟갈도 밥을 얻어먹을 수 없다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부자는요, 대문도 꽝꽝 닫아놓고 살아요. 누가 가져갈까봐 요즘에는 그냥 CCTV도 걸어놓고 누가 가져갈까 그런 걱정하고 살아갑니다. 대문도 없는 집에 가야 밥 한 숟갈이라도 얻어먹을 수 있다는 우리 선조들의 지혜로운 이야기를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잘 믿는 것의 기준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봉사하고 어떻게 예물을 드리고의 문제가 아니라고 이야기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수를 잘 믿는 증거는 우리의 삶 속에 내 속사람이 나타나느냐 안 나타나느냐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내 자아가 온전히 죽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내 가치관, 내 성질, 내 생각 모두 예수님 발 앞에 모두 복종시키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의 삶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베드로의 삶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버린다고 했지만 정작 그러지 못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그의 진실한 마음을 받아주셨어요. 잘못된 그 질문 속에서도 바른 대답을 해주시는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의 제자들을 바라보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나의 희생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버릴 것을 깨끗이 버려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너무 어렵게 살지 마세요. 어렵게 믿음 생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진실하게 살기 편리하도록 여러분들 믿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그 믿음 생활이 나를 위한 믿음 생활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쁨으로 감사하는 믿음 생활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입니다. 여러분, 지금 엎드려야 돼요. 나중에 내가 내 형편이 조금 나아지고 내 건강이 회복되어지고 엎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엎드려야 돼요. 나중에는 시간이 더 없어지고요. 나중에는 더 내 육신이 더 연약해질지 몰라요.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한 가지, 내 자아가 온전히 죽고 썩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오르신 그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을 본받으면서 세상에서 당당히 예수님을 전하고 증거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덕수가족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작은 예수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잠시 결단의 기도를 드릴 때 주님, 저희들의 모든 삶을 지켜주시사 내 삶의 전부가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삶의 최우선순위가 주님이 되도록 믿음을 주시옵소서라고 잠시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 의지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 것에 저희들 가치를 두지 않게 하시고 물질을 저희들 따라가며 살아가지 않게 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게 하며 예수님의 삶이 내 삶의 모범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돌아보는 이 시간 저희에게 있는 모든 것이 주님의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큰 믿음 주셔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시간과 열정과 내 모든 소유를 드릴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더 이상 저희들이 주님을 따르는 바리새인처럼 주님을 따르는 척 예수님 따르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이름만 성도가 아니라 이름만 직분자가 되지 않기를 저희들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